덩, 딱, 쿵, 덩, 딱, 쿵, 딱, 쿵, 덩, 딱, 쿵, 딱, 쿵, 덩, 딱, 쿵, 딱, 딱, 쿵. 안녕하세요, 궁둥따기 여러분, 국악쌤 박천음입니다. 궁하? <laughs> 어떻게 열심히 저희 국악쌤 시청하시면서 공부하시고 계시죠? 자, 오늘은 제가 경기민요의 꽃이라고 할 수 있는 노랫가락 장단 58855 장단으로 문을 활짝 열어봤습니다. 장단을 좀 접해보시고 지금 한참 공부하시는 분들은 이 경기민요 노랫가락 이 58855 장단을 굉장히 궁금해하시고 배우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장단을 좀 쳐보고 싶으신 분들은 이 노랫가락 장단을 배우고 싶어서 굉장히 이렇게 갈망하고 목마름이 계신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제가 조금 해소시키고자 오늘은 그 58855 일명 노랫가락 장단 요거를 좀 배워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5885, 왜 5885냐? 5박, 8박, 8박, 5박, 5박 이렇게 가서 588. 자, 손가락을 제가 지금 손가락으로 박을 짚어드리면서 설명을 해드릴 건데요. 요 손가락을 저어 보시지 말고 손을 잘 보시면서 익히셔야 돼요. 자, 첫 박이 5박입니다. 어떻게 하시냐? 구음으로 덩, 딱, 궁 쉬고 한번 해볼까요? 시작! 덩, 딱, 궁. 호흡 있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시작! 덩, 딱, 궁. 되셨죠? 그 다음에 8박 덩, 딱, 궁, 딱, 궁. 8 쉬고 끝에 박은 쉬는 거예요. 호흡을 주는 거죠. 덩, 딱, 궁, 딱, 궁. 기본박 덩, 딱, 궁 요걸로만 치시니까 기본박을 익히시는 거는 조금 쉬우실 거예요. 자, 8박 다시 한번 구음으로만 해볼게요. 덩, 딱, 궁, 딱, 궁. 또 뒤에 8박도 5, 8까지 치셨죠? 그 다음에 또 8. 덩, 딱, 궁, 딱, 궁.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5, 8, 8 이렇게 되니까 덩, 딱, 궁, 덩, 딱, 궁, 딱, 궁, 덩, 따, 쿵, 따, 쿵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마무리가 5. 요 뒤에 게 마무리가 조금 이렇게 장단의 잉여거리, 장단을 연결시킨, 그러니까 5, 5인데 호흡은 5, 5인데 10박 개념인 거예요. 10박으로 쉬셔야 되는데 그렇게 하면 어려우니까 나눌게요. 덩따 쿵따 쿵, 덩따 쿵따 쿵, 덩따 쿵따 쿵, 덩따 쿵, 따, 딱, 따, 으 이렇게 외우시면 빨라요. 딱, 딱 요거 붙이는 거. 좀 점잖하게 치려고 덩, 따, 쿵, 따, 쿵, 덩, 따, 쿵, 따, 따, 쿵 이렇게 치실 수도 있어요. 덩, 따, 쿵, 따, 따, 쿵 이렇게 치셔도 되고. 그러니까 10박으로, 뒤에 거는 10박으로 계산하시면 조금 더 쉬워져요. 덩, 따, 쿵, 따, 따, 쿵. 다시 쉬려면, 호흡을 다시 쉬려면 조금 힘들잖아요. 흘려보내세요, 장단을. 덩, 따, 쿵, 따, 따, 쿵. 이해 가셨죠? 자, 그럼 합해보면 덩, 따, 쿵, 덩, 따, 쿵, 따, 쿵, 덩, 따, 쿵, 따, 쿵, 덩, 따, 쿵, 따, 따, 쿵. 포인트 딱 있습니다. 그 마무리가. 한 번만 더 구음을 해볼까요? 자꾸 반복 학습하시면 더 익히기가 빠르니까요. 천음이랑 같이 한번 해보시죠. 시, 덩, 따, 쿵, 덩, 따, 쿵, 따, 쿵, 덩, 따, 쿵, 따, 쿵, 덩, 따, 쿵, 따, 따, 쿵. 잘하셨어요. 자, 그러면 쳐봐야 되겠죠. 자, 다 5박, 8박, 8박 나눠서 쳐볼까요? 5박부터 합할 때 기덕 넣으세요. 짧게. 근데 이렇게 넣으시지 말고 바로 붙여서 덩, 따, 쿵. 시작. 덩, 따, 쿵. 잘하셨어요? 덩, 따, 쿵, 따, 쿵. 시작. 덩, 따, 쿵, 따, 쿵. 잘하셨어요? 덩, 따, 쿵, 따, 쿵. 반복이죠. 시작. 덩, 따, 쿵, 따, 쿵. 그 다음에 덩, 따, 쿵, 따, 따, 쿵. 다시 한번 쳐드리면 덩, 따, 쿵, 따, 따, 쿵. 시, 에이! 덩, 따, 쿵, 따, 따, 쿵. 되셨나요? 연결해서 한번 쳐보실 수 있겠어요? 자, 제가 먼저 선타를 할 테니까 따라 치세요. 시, 에이! 덩, 덩, 따, 쿵, 덩, 따, 쿵, 따, 쿵, 덩, 따, 쿵, 따, 쿵, 덩, 따, 쿵, 따, 따, 쿵. 잘 되시나요? 아, 우리 또 국악쌤 시청자분들, 우리 궁둥따기 여러분들은 또 열심히 잘 따라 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기다가 살짝 노랫가락 비슷한 그 구음을 섞으시면 더 잘 돼요. 제가 시범 한번 보일게요. 저 하는 걸 따라 제가 잘하진 못하지만 그 음이라도 갖고 가면 나중에 소리가 딱 들릴 때 아, 요거구나 라고 장단 이 치시기가 조금 더 소홀해집니다. 자, 그러면 제가 살짝 노랫가락 구음 넣어서 한번 쳐보겠습니다. 덩, 따, 쿵, 덩, 따, 쿵, 따, 쿵, 덩, 따, 쿵, 따, 쿵, 덩, 따, 쿵, 따, 따, 쿵. 요렇게 구음으로 하시면 따라 하시면 더 재밌게 하실 수 있어요. 자, 덩, 따, 쿵, 덩, 따, 쿵, 따, 쿵, 덩, 따, 쿵, 따, 쿵, 덩, 따, 쿵, 따, 따, 쿵. 어떠세요? 이렇게 구음하고 섞어서 하시면 좀 더 습득하시는데 쉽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여기까지고요. 국악이 교과목이 되는 그 순간까지 국악쌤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